안녕하세요, 돌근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음악 주세요. 현재 레벨은 21레벨, 퀘스트로 받았던 물약이 점점 바닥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냥을 하면 할수록 돈이 벌려야 하는데 오히려 없어지는 상황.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던 중 통증 완화제를 팔겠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통증 완화제, 먹기만 하면 30분 동안 방어력이 30이나 올라가는 씹싸기 아이템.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지만 HP 물약을 아낄 수 있다는 사실에 바로 구매를 하였고, 사는 김에 명중률의 알약도 함께 구매를 하였습니다. 사실 이게 맞는 판단인가 싶긴 하지만 통증 완화제를 복용하니 확실히 몬스터에게 맞아도 데미지가 적게 들어오네요. 단단해진 몸으로 사냥을 마저하며 레벨업을 하였고, 통증 완화제가 있으니 아이언 바디보다 슬래시 블러스트를 먼저 찍어줍니다. 다시 사냥 도중 넬라 퀘스트에 필요한 버블링의 방울을 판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버블링은 명중률이 많이 필요하니 전사분들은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거래를 하러 가는 도중 운명처럼 귀인을 만났고, 메렌 처음으로 훈지라는 것을 받았습니다. 다시 사냥터에 돌아와 즐거운 마음으로 레벨 24 달성. 사냥이 슬슬 질리니 퀘스트를 깨주러 갔습니다. 빨간 물약이라. 브루스 퀘스트는 저렙에 깨는 게 좋겠네요. 빨간 물약으론 더 이상 저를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피아의 보상으로는 투구 방어력 60% 주문서를 얻었고, 이어지는 카밀라의 유리구슬 퀘스트. 여기서 돼지도감이 나와줘야 남은 레벨업이 편해집니다.
운이 좋게도 돼지도감이 나와줬고 헤네시스에 들린 김에 가죽 구두를 하나 사주었습니다. 다시 커닝시티로 와 넬라 퀘스트도 마무리하며 20레벨 장갑을 받았고 퀘스트로 기분 전환하였으니 다시 사냥으로 25레벨 달성. 돼지 도감을 장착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